드림으로써 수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늘 찾아오시고 오로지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 소요리문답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워나갈 때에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께서 오늘 이 시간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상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방금 우리가 찬양을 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나의 성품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로 거룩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주야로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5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10계명의 제8계명과 9계명을 함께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요리문답으로는 73문부터 78문까지 길게 한꺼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13쪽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시작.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제73문 8계명은 무엇입니까? 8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제74문 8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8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이웃의 재물과 재산을 합법적으로 모으고 늘리는 것입니다. 제75문 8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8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나 이웃의 재물과 재산을 부당하게 축내는 것입니다. 레슬리 드라셔라는 분의 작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시골 마을의 정육점에서 어느 여인이 닭을 사는 모습을 이렇게 본 건데, 정육점 주인이 닭을 저울에 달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 주인이 상당히 야릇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인은 이 저울의 이 무게를 많이 나가게 하기 위해서 저울을 살짝 손으로 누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고 있는 부인은 어떻게 합니까? 저울을 손가락으로 이게 밑에서 떠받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자기 손으로 누르면서 무게가 원래 나가야 될 닭의 무게보다 많이 나간다고 기뻐하고 있고, 이 또 다른 사는 이 여인은 자기가 이게 지금 떠받치고 있으니까 한 손으로 내가 이익을 보고 있겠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는 둘 다 한 손씩을 누르고 떠받치니까 결국은 정확한 값을 내는 것에 불과한데, 서로가 자기가 이익을 받다 해서 야릇한 미소를 짓는 그러한 그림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그림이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인간은 늘 죄성을 가지고 상대를 속인다는 겁니다. 상대방을 속여서 내가 많은 이익을 취하겠다는 것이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리고 거짓말이 오늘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도둑질하지 말라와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라, 이 구계명에 나중에 살펴볼 거짓말하지 말라가 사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둑질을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남을 속이는 거죠. 그것이 결국 거짓말이고, 그리고 거짓을 말할 때 우리가 주로 하는 행동이 뭡니까? 다른 사람의 것을 내가 가져오기 때문에 도둑질과 거짓말이 사실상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습니다. 꼭 내가 뭔가를 남에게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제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갑이나 휴대폰을 훔쳐야만 도둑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돌아가야 될 이익을 내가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나에게 오게 하면은 그게 바로 도둑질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거짓말과 도둑질이 상당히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 같이 살펴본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세의 전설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사제가 등에는 모래주머니를 메고 팔에는 과일 바구니를 메고 가는 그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제가 왜 그렇게 하고 다니냐고 말하니까 등에 있는 모래주머니는 뭐라는 겁니까? 자신의 죄라는 겁니다. 이 죄는 꼴도 보기 싫으니까 등 뒤에다가 메고 있는 거죠. 그럼 과일 바구니는 뭐냐? 과일 바구니는 이웃들의 결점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결점은 너무나 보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즐겁다는 거죠. 남을 흉보는 것보다 더 세상에 재밌는 이야기는 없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듯이 계속 그걸 보고 있으면 즐거우니까 그렇게 하고 간다는 겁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주겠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추악한 죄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저하고 우리 박정사모가 가끔씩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늘 얼굴이 이게 화끈거리는 모습이 있는데, 저와 우리 박정사모가 아일랜드에 살 때 우리가 이 아일랜드 수도가 더블린인데 더블린 외곽에 1시간 정도 기차를 타야 가는 이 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더블린에 가서 한인마트에 가서 장을 봐야 되는데, 당시에 더블린에 한국인이 1000명도 안 되는 500명 정도밖에 안 돼서 한인마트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죠. 말이 마트지 한인 동네 슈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그만한데 거기 가서 뭐 라면도 사고 뭐 이렇게 사가지고 와야 이제 가끔씩 한국 음식을 먹어야 기분이 좋으니까 사는데 값이 턱없이 비싼 거예요. 아무리 계산해도 정말로 내 생각에는 한국에서 라면을 뭐 그 당시에 400원짜리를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계산해봐도 도무지 이 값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그 유통기한도 거의 끝나가는 거를 어디서 이렇게 다 진열해 놔가지고 사가지고 오면은 빨리 안 먹으면은, 그래도 우리가 사람이 그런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유통기한 안에 먹어야 된다 생각이 있는데 누가 라면을 한 달, 두 달 지난 걸 먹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외국 살다 보면 다 그래 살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렇게 되기 싫으니까 이 유통기한이 다 돼가니까는 막 화가 나고, 근데 이걸 또 비싼 값 주고 사가지고 왔고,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가지고 불만이 가득 차 있어서 어느 날 거기에 한국인 슈퍼도 하나밖에 없고 한국인 또 식당도 하나밖에 없는데 한국 식당에 가서 이제 김치찌개 같은 거를 먹으면서 우리 박정사모가 저하고 그 슈퍼 손 그 사기꾼이라면서 사장 완전히 나쁜 사람이라고 우리도 모르게 그냥 그 한국 음식 먹다 생각이 나니까 본능적으로 계속 욕을 했습니다. 막 얼마나 욕을 했는지 밥 먹는 내내 둘이서 계속 욕을 했죠. 욕을 하다 보니까 뭔가 사람이라는 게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뒤에서 누가 이렇게 계속 째려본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봤더만은 이 그 한인 그 슈퍼 사장이 이게 머리가 이렇게 벗겨지는 하여튼 슈퍼 사장님이 계신데 그 사장님이 모자를 쓰고 계셔가지고 우리가 사장님이 옆에 테이블에 앉아 있는 걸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가 하는 내도 그 옆에 앉아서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는 일어나가지고는 막 째려보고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아, 그때 참 생각해보면은 그분 참 사람이 좋으신 분이다. 그죠? 제 같으면은 뭐 한마디 하고 갔을 것 같은데 그냥 째려만 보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밥 먹는 동안에 계속 자기 욕을 누가 뒤에서 막 계속 또 막 대놓고 막 들으라는 듯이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우리가 깨달았던 것이 아, 남의 흉보는 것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아마 지금 이 중세 전설 나오듯이 과일 바구니 남의 결점을 자기 앞에 보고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즐거운 거예요. 셰익스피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 지갑을 훔쳤다면 그는 시시한 것을 훔친 것이다. 그러나 나의 평판에 흠집을 내었다면 그는 나를 지독히 초라하게 만든 셈이다. 이 이야기가 뭘 보여줍니까? 돈을 훔친 것만 훔친 게 아니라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남을 비판하면 그것도 도둑질하는 거죠. 왜냐? 남의 평판을 훔쳐간 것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도둑질하면은 그냥 물건을 빼앗아 온 것, 그 사람의 돈을 내가지고 가져온 것, 이것만 도둑질로 생각하는데 셰익스피어가 탁월하게 지적한 것처럼 내 평판에 흠집을 낸 그것도 도둑질하는 겁니다. 사실상. 2차 세계대전 중에 우리 유대인을 숨겨준 네덜란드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집에 유대인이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는 여러분 플린트문로 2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숨겨준 사람이 식탁을 큰 소리나게 치면서 여기에 없다라고 말을 한 거죠. 그 사람이 결국은 지금 이미 유대인을 숨겨줬는데 식탁을 때리니까, 식탁을 때리면서 없다고 하니까 거짓말을 사실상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인데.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했냐면은 이 식탁 밑에는 없다는 거죠. 자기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고 또 이 유대인을 살려주고 싶으니까 이게 생각을 해낸 것이 식탁을 치면서 이 식탁 밑에는 없다는 의미로 여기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이것이 바로 뭘 보여주냐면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이것에 대해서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 이야기가 지금 왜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냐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거짓말을 안 해야 되냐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선한 거짓말은 있는가 없는가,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에 대한 루터의 구분법이 있는데 보시면은 익살스러운 거짓말, 한마디로 농담 같은 것은 바로 배우가 연기로 이야기할 때 그러한 것은 가능하고 심지어 유익한 거짓말도 있다고 말하면서 이 루터는 성경에 나오는 라합의 거짓말은 이 좋은 거짓말이기 때문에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개혁주의 전통에서 우리 거짓말에 대한 입장이 있는데 개혁주의 전통을 어떻게 말합니까? 우르시누스가 우리가 이익을 목적으로 악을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예의상 사용된 거짓말도 용서받을 수가 없다. 여러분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익을 목적으로 악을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예의상 사용된 거짓말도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아마 우리 많은 분들은 이것이 와 너무나 가혹하고 엄격해서 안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변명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개혁주의 입장입니다. 라합과 여러분 그 이야기를 보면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사람을 살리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지만은 우리 개혁주의 입장은 어떻게 말한 겁니까?
이 거짓말을 하는, 그러니까 이웃을 구하기 위해서 양심상 거짓말을 해야 되는 경우처럼 더 큰 유익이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거짓말은 언제나 죄라는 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 존 맥아더라는 이 우리 시대의 가장 뛰어난 목사님 한 설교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라합이 이 정탐꾼들에게 여기 있다면서 거짓말을 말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면 그 사람들 다 죽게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 하나님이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서라도 그 사람들을 살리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한 것은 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고 자신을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여러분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취업을 시키기 위해서 내가 거짓말했습니다. 내가 뭔가 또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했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거짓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신이 합리하고 정직하게 말해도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통해서 얼마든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존 맥아더 목사님 설교를 듣고 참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이 라합이 거짓말을 합리화시키고자 하는 분들은 하나님을 제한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라합이 거짓말 안 하면은 분명히 그 사람들 죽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지를 모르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것이 저의 말이 아니라 이 위대한 설교자 존 맥아더 목사님이 그에서 설교에서 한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라합은 어떻게 써야 된다는 겁니까? 늘 어느 순간이나 진실을 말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지켜보아야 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거짓은 그 어느 경우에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거짓말은 늘 거짓말일 뿐이라는 거죠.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무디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가? 그죠? 본능적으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거짓말이 나오면은 그것을 깨닫는 순간에 즉각적으로 제가 방금 거짓말을 말했습니다라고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것만이 거짓말을 하지 않고 이 계명을 어기지 않게 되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제8계명은 우리의 손발에 대해서 제정되었던 만큼 우리의 마음에 대하여도 제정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데 힘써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 페이지 마지막에 나오는데 인간이 범했던 최초의 죄가 도둑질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8계명 어긴 거죠. 왜냐? 금단의 열매, 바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열매를 취한 것이기 때문에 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기록된 최초의 죄도 도둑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 약탈품 중에 얼마를 훔쳤죠. 초창기의 기독교 교회, 그리스도 교회를 더럽혔던 최초의 죄도 뭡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역시 물건을, 그러니까 헌금을 빼돌리는 죄를 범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빼돌렸죠. 이것을 보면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8계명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밀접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8계명이 바로 우리에게 밀접하게 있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이 이 도둑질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치우스라는 17세기 신학자가 8계명 어긴 네 종류의 사람들이라고 3페이지에 말했는데 그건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이야기들이 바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많은 경우에 도둑질하는 사람이 되기가 얼마나 쉬운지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아일랜드에 살 때 이야기입니다. 이제 너무 오래전에 살아가지고 자, 가끔은 거기 진짜 살았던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기억이 가물가물해지고 있는데 이미 벌써 15년 전에 살았으니까요. 저하고 우리 박정사모 아일랜드에 살 때 제가 우리나라로 말하면 홈플러스 같은 데서 이게 이제 일을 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일을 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밤이 되면은 밤에 야간 타임에 클로징 타임에 일을 하니까 뭔가 분주하게 뭔가 이렇게 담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냥 길게 설명할 것 없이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일하는 직원들이 다 뭔가를 훔쳐가는 거예요. 이 당시에 뭔가 물건을 가지고 나가도 이 뭡니까 앞에 이렇게 삐비비 하는 거, 예, 제가 이거 설명을 <laughs> 예, 잘 이게 좀 이야기가 잘 안 되는데 그게 없을 때였습니다. 제가 그만둘 때쯤에 그게 생겼고 그게 없으니까 보니까는 매니저부터 시작해서 모든 직원들이 다 한마음 한뜻이 돼가지고 물건들을 훔쳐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는 예를 들면 와인을 훔쳐가고 너는 뭘 훔쳐가고 자기들끼리 일을 하면서 다 나눠가지고 알아서 적당히 다 훔쳐가고 장부는 이중장부로 다 만들어서 딱 통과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너무나 놀래가지고 어쩔 줄 몰라 표정이 되니까 거기에서 일하는 어느 정도 직급 있는 분이 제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여기에 같이 동참할 것인지 아니면 그만둘 것인지 결정을 내라. 그 당시에 제가 그 일을 안 하면 못 먹고 사는데 그러면은 이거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같이 하겠다 이래가지고 근데 뭔가 이렇게 뭐 가져오고 싶은 것도 없고 저는 아, 이게 도둑질인데 뭐 이런 걸 하나 그래서 막 가져가라고 막 이러는데 그래서 그냥 남은 이 통닭 폐계라는 거 그냥 치킨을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사실 뭐 가져가도 큰 것도 아니까 고작 그런 거 가져가냐 이런 말 하는데도 어차피 그건 뭐 사실 남았으니까 가져갈 수 있는데 그걸 한번 이렇게 가져와서 먹었습니다. 그 다음번에도 이제 그 다음 날도 계속 같은 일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막 할 때마다 이게 영 마음이 불안하고, 근데 안 한다고 하면은 그럼 너 우리한테 이게 또 고자질하지 않겠냐, 사장이나 부사장한테. 그러니까 너도 같이 이제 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아닌데 싶은데 그래서 이게 일주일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일주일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이게 출근하자마자 이제 이게 눈을 들여가지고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뭘 오늘 집에 와서 가져갈까? 사람이 이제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늘 그렇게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한 몇 달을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그렇게 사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게 죄라는 생각도 안 들고 내가 지금 도둑질하고 있다, 팔계명 어기고 있다 이런 생각은 일체 안 들고 하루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렇게 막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 핫푸드도 가져오고 케이크 같은 것도 가져오고 막 이따만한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밤에 우리가 그때 같이 살고 있던 73세 브라이언하고 같이 먹자면서 그때 제 기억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밤에 일을 했는지 우리 박정사모는 그때 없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둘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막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제가 먹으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브라이언도 몇 달을 계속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 돈도 없는 사람이 이 한국에서 가난한 사람이 뭘 어떻게 이렇게 먹을 걸 많이 가져오냐면서 내가 이거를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오냐니까 제가 그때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영어로 산 게 아니라 가져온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거짓말을 못하니까 이게 가져온 거니까 그 가져왔다는 뜻이 뭐냐면서 브라이언이 계속 물은 거죠. 근데 너 지금 돈 주고 안 샀다는 말이 아니냐니까 아, 그게 뭐 별 같은 의미다 하면서 이러니까 그게 어떻게 같은 의미냐면서 결국은 자초지종을 다 말하니까 당장 가져가서 그 갖다 주고 무릎을 꿇고 사죄라고 이거는 죄라면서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막 화가 나가지고 막 네가 맨날 얻어먹어갖고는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면서 이게 지금 와서 지금 이거를 갖다 준다고 이야기가 끝나겠냐면서 대판 싸워가지고 결국은 그 일로 인해가지고 뭐 그 일에다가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싸울 일이 많아가지고 결국은 이 같이 살지 않고 우리가 따로 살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 순간들을 다 돌이켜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도 다 맞는 말이고 사람이 양심 있을 때 그 일을 멈추지 않으면은 결국은 계속 죄를 짓게 된다는 겁니다. 제 과거의 제 모습을 보니까는 그 양심이 찔렸을 때, 아, 내가 이걸 가져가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 직장을 그만뒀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더 좋은 직장을 마련해 줄 거라는 것을 믿고 그냥 나는 그만하겠습니다. 사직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니 우리 집에서 가깝고 이렇게 좋은 직장, 일도 편하고 할 일도 별로 없는 이 좋은 직장을 왜 그만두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결국 거기에 동참하고 나니까는 나중에는 이게 죄를 짓고 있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인생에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프린트물에 있는 3페이지에 있는 이야기를 제가 다 그냥 하나씩 읽어가면서 하는 것보다는 아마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아마 우리 인생에 우리가 도둑질을 하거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 일을 알고 보면은 아주 작은 데서부터 비롯될 겁니다. 처음부터 아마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님 정도 되시는 분이 내가 무조건 남의 걸 훔치겠어, 무조건 남의 것을 빼앗겠어 이렇게 마음 먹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결국은 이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나는 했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결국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나아가지 말고 처음에 첫 순간에 포기를 해야만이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을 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떠한 위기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8계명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3페이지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8계명에 대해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국가가 벌할 수 있는 도둑질과 강도질만을 금하실 뿐만 아니라 이웃의 소유를 가로채려고 하는 속임수와 간사함께도 다 도둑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강제로 또는 합법이라고 탈을 쓰고 이러한 일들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도둑질을 멀리하라는 겁니다.
3페이지 마지막에 수족 인디언 속담에 남을 비판하기 전에 노루 가죽신을 신고 2주간 걸으라는 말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남의 것을 훔치기 전에 일단 생각을 먼저 하라는 겁니다. 2주간 그 나막신을 신고 걷다 보면 뭡니까? 자기 행동이 옳지 않다는 것을 다 깨닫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 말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우리가 뭔가 잘못된 일을 행하기 전에 정말 기도하고 생각한다면은 그 일을 하지 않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4페이지 보겠습니다. 제76문 제9계명은 무엇입니까? 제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제77문 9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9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특별히 증거하는 일에 있어 서로 간에 진실을 말하고 우리 자신과 이웃의 명예를 지키며 높이는 것입니다. 제78문 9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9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진실을 가로막거나 우리 자신이나 이웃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겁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은 어떻습니까? 출애굽기 20장 16절과 신명기 5장 20절에 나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거짓이라는 이 단어가 진실이 아님을 의미하고 신명기는 신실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NEB를 보면은 거짓 증거하다는 것을 어떻게 말했습니까? 이 내용을 보면은 결국 법정과 관련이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법에서 판결받을 때 거짓을 행한 것이라고 판결받을 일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350년 전에 쓰여졌던 이 하멜 표류기가 있는데 그게 보면은 조선인들의 도덕적 기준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 조선인들의 도덕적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냐면은 이 하멜의 표류기 보면은 수많은 것을 거짓을 말하는데 늘 보면은 어떻다는 겁니까? 이 말이나 소를 사고도 산 사람이 속아서 산 것이 명백하면은 넉 달 뒤에 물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쉽게 쉽게 사람들을 속인다고 말을 합니다. 조선 사람들은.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 끊임없이 사람들을 속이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멜 표류기에 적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멜 표류기에 나오는 이 이야기 뭘 보입니까? 조선인들의 도덕적 기준이 아주 낮고 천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무엇을 보여주겠습니까? 결국은 진실하게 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교도들은 이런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유리장 안에 살고 있는 것처럼 살아야 된다. 밖에서 우리의 삶을 보면은 유리장 안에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투명하게 다 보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투명한 삶을 사는 것이 가장 훌륭한 삶이다라고 청교도들은 늘 말하곤 하였다고 합니다. 프린트문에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늘 투명하고 정직하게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만이 어떻다는 겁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늘 진실을 말하고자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 진실을 말해야 됩니까? 4페이지 맨 마지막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진실이 없는 곳에는 경건함도 없다. 나는 너무나 경건한 사람이지만은 나의 단점은 가끔 거짓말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진실한 사람입니다. 진실이 없는 곳에 그 어떠한 경건함도 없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 앞에 진실을 말하고 늘 경건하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정말 성경이 말씀하신 것처럼 도둑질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늘 진실을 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해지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거짓을 말할 수 있는 수많은 위기가 있지만은 그때마다 늘 진실을 말하면서 정말 비록 우리가 손해본다 할지라도 늘 진실을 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을 말하지 않게 해주시며 내가 정말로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우리의 삶을 늘 붙들어 주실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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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도둑질하지 아니하며 늘 진실을 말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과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